응? 우리 애기 뭐해? 응? 응? 거긴 또 언제 내려갔어? 응? 응? 언제 내려갔어? 몸은 또 언제 돌렸어 또? 응? 일로 우리 애기. 일로 우리 애기. 토끼랑 놀고 있어? 토끼가 토끼가 깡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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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총. 토끼가 깡총 깡총 깡총. <laughs> 토끼가 깡총 깡총. 음, 토끼랑 놀 거야? 그게 만져보고 싶구나. 만져봐. 화이팅! 화이팅! 음. 뭐가 이렇게 좋아요? 응? 응, 봐봐. 누구야?
누구야? 뭐가 이렇게 좋아? 응? 응? 아빠 안녕. 아빠 너무 잘 먹고 아빠 생각나서 여기 들어와 있어. 거실은 아빠 생각나서. 아빠 잘 먹고 잘 자고 그러고 내일 봐. 알았지? 아빠한테 뽀뽀. 쪽 쪽 <laughs> 쪽 <laughs> 쪽. 아빠 잘 자. 쪽. 아빠 잘 먹고 잘 들어가. 우리 채원이 없다고 울지 말고. 더군다나 엄마 없다고 또 울지 말고. 알았지? 쪽. <laughs> 쪽. <laughs> 쪽. <laughs> 쪽. 아빠 하나는 이렇게 잘 놀고 있어. 채원이는 잘 놀고 있고 엄마는 허전해. 응. 응. 이제 올라와, 알았어. 응? 우리 애기? 짜증내요. 언제까지 짜증낼 거예요? 응? 지금 뭘로? <laughs> 응? 마치 짜증을 안 냈다는 듯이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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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음. 냠냠. 음. 냠냠. 음.